아들 집에 들어온 날부터 제 삶의 이름은 가족이 아니라 파출부처럼 불렸던 것 같았어요. 남편을 먼저 보내고 혼자 지낸 시간이 12년이나 흘렀고 그동안 적막에 익숙해졌다고 믿었는데 함께 살자는 말 한마디에 마음속 허기가 먼저 반응했어요. 따뜻한 밥 한 공기를 마주보며 먹고 저녁마다 웃음이 오가는 풍경을 그렸던 순간에는 제 나이와 처지가 잠시 잊힌 듯 느껴졌어요. 시골집을 정리하고 올라오던 날 버스 창문 너머로 스쳐가던 들판의 냄새와 흙빛 풍경이 이상하게도 작별 인사처럼 느껴졌죠. 하지만 그 집 공기는 생각보다 차갑고 조심스러웠어요. 며느리가 웃는 얼굴로 던진 "어머님, 오래 계실 건 아니죠?" 라는 말이 부엌에 남아있던 밥 냄새보다 더 오래 코끝에 맴돌았어요. 새벽마다 먼저 눈을 떠 조심히 부엌불을 켰고 국을 끓이는 소리조차 누군가를 깨울까 숨을 죽였어요. 짜면 눈치가 보이고 싱거우면 한숨이 흘러나오는 그 미묘한 기류 속에서 손끝은 늘 긴장으로 굳어 있었죠. 빨래를 널 때도 청소기를 돌릴 때도 며느리는 곁에 없었고 아들은 피곤하다는 말로 방문을 닫아버렸어요. 그 문이 닫힐 때마다 집안 공기가 한 겹씩 더 무거워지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러다 몸이 먼저 신호를 보냈어요. 계단에서 넘어져 병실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던 날 형광등 불빛이 제 처지를 또렷하게 비추고 있었죠. 며느리는 병문안 와서 말했어요. "집에서 케어는 힘들 것 같아요." 그 한 문장에 제 자리가 가족이 아니라 해결해야 할 문제였다는 사실이 또렷해졌어요. 며칠 뒤 밤, 집안이 모두 잠든 틈에 조용히 짐을 쌌어요. 낡은 옷 몇 벌과 통장 하나를 가방에 넣으며 이상하게도 손이 떨리지 않았어요. 현관문을 나설 때 아무도 붙잡지 않았고 그 적막한 순간이 오히려 제 등을 밀어주는 것처럼 느껴졌어요. 작은 원룸에 들어와 혼자 밥을 먹는데 눈물이 밥 위로 떨어지며 소리를 냈죠. 그런데도 마음 한쪽은 믿기 힘들 만큼 편안했어요. 짐이 아니라는 사실 하나만으로 숨 쉬는 게 이렇게 쉬울 수 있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어요. 혹시 같은 경험을 하셨다면 마음속 이야기를 혼자만 삼키지 않으셔도 괜찮아요. 좋아요와 댓글로 마음을 나누는 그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오늘을 버티게 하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어요.